AI에게 물어봤다. 2026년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법. 2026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정말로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최첨단 AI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2026년 가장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은 뭐니? 그런데 놀랍게도 AI의 답은 우리가 늘 생각해왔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비트코인? 부동산? 아니었습니다. 진짜 답은 훨씬 더 현실적이면서도 동시에 혁명적인 방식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AI가 분석한 2026년 부의 공식, 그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AI가 말하는 2026년 부의 패러다임. AI는 먼저 이렇게 말했습니다. 2026년의 부는 과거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진다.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좋은 대학을 나오고 대기업에 들어가서 30년 동안 성실히 일하고 조금씩 저축하고 투자하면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AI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2026년부터 이 공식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 AI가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2026년에 빠르게 부자가 되는 사람들에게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속도. 이제 부는 30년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3년, 심지어 1년 만에 인생이 바뀌는 시대입니다. 두 번째, 레버리지. 자신의 시간만으로는 절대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는 기술, 시스템, 사람을 활용하는 레버리지가 핵심입니다. 세 번째, 가치 창출. 단순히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진짜 가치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결국 부를 가져갑니다. 그렇다면 AI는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들을 제시했을까요? AI가 추천한 첫 번째 방법, AI 활용 비즈니스. 여기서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AI로 뭘 해서 돈을 벌어? 하지만 2026년 현재 이미 이런 일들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AI 콘텐츠 제작 에이전시. AI를 활용하면 10분 만에 전문가 수준의 영상, 이미지, 음악 제작이 가능합니다. 한 사람이 100명의 일을 합니다. 한 달에 수십 개 프로젝트를 동시에 진행하고 실제로 27세 프리랜서가 월 3천만 원을 번 사례도 유튜브 기사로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AI 자동화 컨설팅입니다. 많은 중소기업들이 AI를 써야 한다는 건 알지만 어떻게 써야 할지 모릅니다. 이때 여러분이 중간에서 AI 도입을 도와주기만 해도 큰 수익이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기술 전문가일 필요는 없습니다. AI 기반 맞춤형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AI로 개인 맞춤 다이어트 플랜, AI로 개인 맞춤 학습 커리큘럼, AI로 개인 맞춤 투자 포트폴리오. 이 모든 것이 구독 모델로 연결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AI가 강조한 핵심은 분명합니다. AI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다. AI를 능숙하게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지금 당장 챗GPT, 클로드, 미드저니 같은 도구들이 여러분의 핵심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AI가 추천한 두 번째 방법. 디지털 자산 구축. AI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2026년 가장 빠르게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은 자면서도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든 사람들이다. 그게 바로 디지털 자산입니다. 디지털 자산이란 한 번 만들면 계속 수익을 내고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쌓이며 내가 일하지 않아도 스스로 작동하는 자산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유튜브 채널입니다. 2년 전에 올린 영상도 지금까지 조회수가 나오고 구독자가 쌓일수록 새 영상은 더 빠르게 성장합니다. 광고, 협찬, 자체 상품까지 수익 구조는 계속 확장됩니다. 온라인 교육 콘텐츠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의 하나를 만들어 수천 명에게 판매하면 단가는 낮아도 규모의 경제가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엑셀 강의 하나로 연 1억 원을 버는 사례도 있습니다. 블로그 역시 충성 구독자를 확보하면 광고, 제휴, 유료 구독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템플릿, 프리셋, 전자책 같은 디지털 상품은 제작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무한 복제가 가능합니다. AI는 강조합니다. 디지털 자산은 일찍 시작할수록 좋다. 복리처럼 성장한다. 1년 차에는 월 30만원, 2년 차에는 월 150만원, 3년 차에는 월 700만원. 시간이 지날수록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AI가 추천한 세 번째 방법. 트렌드 선점. AI가 분석한 2026년 현재 급성장 중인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AI 에이전트 경제. AI들끼리 자동으로 거래하는 시대. 이를 중개하고 관리하는 비즈니스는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개인화 헬스케어, 유전자 맞춤 영양제, AI 기반 건강관리, 원격 의료 서비스. 고령화 사회에서 반드시 성장할 산업입니다. 메타버스 커머스, 가상공간 쇼핑, 디지털 패션, 가상 부동산. Z세대의 새로운 소비 방식입니다. 친환경 기술, 탄소 배출권 거래, 재생에너지 솔루션, 업사이클링 비즈니스. 정부 지원도 활발합니다. 로컬 프리미엄, 지역 특화 상품을 온라인으로 확장하고 스토리텔링으로 가치를 높이는 방식. MZ세대의 가치 소비 트렌드와 맞닿아 있습니다. AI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다. 하나의 트렌드에 올라타고 그 안에서 독특한 포지션을 찾아라. AI 헬스케어 플러스 40대 여성 전문성, 메타버스 플러스 한국 전통 문화, 친환경 플러스 반려동물 산업. 교차점이 곧 기회입니다. AI가 함께 전한 경고. AI는 분명하게 경고했습니다. 1. 단기 투기하지 마라. 코인, 주식 단타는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90% 이상이 돈을 잃습니다. 2. MLM 다단계 하지 마라. 쉽게 돈 번다는 말은 99% 거짓입니다. 인간관계만 파괴됩니다. 3. 무분별한 대출 받지 마라. 레버리지와 빚은 다릅니다. 감당 못할 빚은 인생을 망가뜨립니다. 4. 본업 소홀하면 안 된다. 부업에만 집중하다 본업을 잃으면 끝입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먼저입니다. AI가 강조한 마지막 원칙은 이것입니다. 빨리 부자 되는 것과 무모한 것은 다르다. 계산된 리스크만 감수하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2026년 모두 부자 되세요.